이제 올해 전라남도에서 최우수 정원으로 이제 꼽힌 이제 메이비라고 하는 이제 카페 정원입니다. 메이비. 이제 가을의 모습을 좀 스케치해 보려고 잠깐 들렀습니다. 테이블마다 이렇게 모과를 놓았네요. 모과 향기가 참 좋죠. 좀 투박해 보이는 모양이지만 모과는 향기가 좋아서 놀린다고 그랬잖아요. 정원이 이제 전체적인 스케치인데, 이 가운데에 이제 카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부가 사는 이제 집도 있고, 이제 카페가 이제 주 1층에 포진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400평 정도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앞에 대부분의 공간이 이제 정원으로 이제 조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가을의 한 복판이죠. 가을의 한 복판의 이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음악을 사랑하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카페 입구에 이렇게 이제 악기 동상이 있으니까. 예쁘죠. 이런 소품도. 이제 신발 모양의 이제 화분 그릇에다가, 현재 이제 제라늄 종류 같아요. 현재 이파리 모양도 예쁜데, 이렇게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두 주가 이렇게 커플을 이뤄서 손님들 오면은 어서 오세요 라는 이렇게 포즈를 취하는 것 같죠. 참 보기 좋습니다. 이 집의 자랑이죠. 모과나무가. 모과나무가 이제 숲이도 예쁘지만 이렇게 가을에 이제 열매가 사실은 압권이죠. 정말 탐스럽죠. 이래서 어쩌면 이제 사람들한테 굉장히 이제 풍성한 이렇게 정서적인 이렇게 허기를 좀 채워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죠. 오리 삼형제인가요? 아마 엄마 오리가 아가 둘 데리고 가는 모습인가요? 한층 이렇게 여유 있어 보이고, 특히 어린이들이 오면 좋아할 것 같은 소품이죠. 벤치에서 옆에는 이제 무늬 마삭이 잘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 호박이죠. 늙은 호박. 우리 한국의 정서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는. 이 카페 정원을 할 때 이렇게 이제 꽃이 좀 아름답고, 그런데도 이제 열대성인 것들, 또는 아열대성이라 노지에서 월동이 어려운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화분에 심어서 이제 수시로 이동하기도 하고, 또 겨울 동안에는 이제 실내에 배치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이용을 하죠.
얘도 보니까 제라늄이네요. 제라늄. 색깔은 이제 빨간 거죠. 그런데 어디 땅에 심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화분에, 더구나 같은 톤의 황토 화분에 심어서 여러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훨씬 낫죠. 이제 정원의 크고 작음도 중요하지만 이제 주변 경관을 어떻게, 일종의 차경이죠. 주변을 빌려오는 거. 이 집의 경우도 지금 보면은 앞에 정면에 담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방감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실제 정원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굉장히 넓어 보이는 이제 그런 이제 형태로 디자인을 했죠. 까만 바위 앞에 이제 이 여우 조형물도 예쁘지만 이제 그 주변에 남천이죠. 남천이 이제 테두리를 입히고 있고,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상당히 오래된 백화등이죠. 백화등. 5월에 꽃이 피면 하얗게 이 전체가 향기가 꽉 차죠. 이 향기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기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위 하나지만 이게 주변에 이제 식물들로 예쁘게 꾸며서 사계절 좀 아름다움을 주는 이런 것도 정원을 좀 예쁘게 가꾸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필요하면은 이제 실내로 쓰고, 또는 이렇게 이제 폴딩을 완전히 제껴버리면 실외 공간이 되는 이제 그런 공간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부에 이렇게 화분, 이제 꽃기린이라고 하는 식물이네요. 현재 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 그래서 거의 이게 작은 정원에 직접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이런 공간도 카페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좀 쾌적함을 좀 느끼고, 아, 참 내가 힐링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죠. 사실 이 집의 정원의 이제 하이라이트는 이 느릅나무예요. 아마 한 100년은 넘었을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마을에서 좀 버려질 운명에 처해진 나무인데, 이제 데려다가 이제 정원에 심고, 쭉 그동안 이제 전정을 하면서 이제 가꿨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우리 메이비 카페 정원에 아예 보배처럼 한 복판에서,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한테 이제 그늘도 주고, 그래서 아주 지금 보배로 참 잘하고 있죠. 그래서 자연스럽죠, 이게. 좀 이질감이 느끼지 않죠. 이 개구리, 이 조각을, 부머리 이제 두 개를. 그래서 참 좋아 보이는 게 혼자가 아니라 이게 늘 커플로, 그래서 이제 우리는 커플, 그러니까 이제 아내하고 본인하고 둘이 이제 행복하게 사는, 그러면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죠. 그런 모습도 참 좋아 보입니다. 이 남도에 오면 이런 게 좋죠. 이렇게 이제 종려나 야자수 이런 것들이 지금 정원의 경계 부분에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아열대 지역임을 이렇게 마음껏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이쪽이 내륙이라든지 수도권에서는 흉내내기도 어려운 그런 전경들이죠. 그래서 사실은 내가 정말 정원을 좋아한다, 식물을 가꾸는 걸 정말 좋아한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이제 남쪽으로 오라. 남쪽에서 살짝 특히 은퇴 이후에는, 그래서 제가 많이 그런 쪽으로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좋죠. 파고라인데 보통 이제 등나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쓰는데, 이 집은 이제 백화등으로 했습니다. 백화등. 마삭줄의 한 종류인데 이제 꽃이 하얗게 피죠. 5월에 그 꽃 향기가 장난 아니죠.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백화등을 보통 보면 산에서 보면 이게 소나무를 감고 올라가요. 나중에 그 소나무를 죽이는데, 그래서 이제 소나무 보호 차원에서도 일부 제거를 해주는데, 그때 이제 몇 주 캐다가 이제 심은 것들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유지관리를 잘하고 그래서인지 아주 완벽한 천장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특히 여름밤에 정말 좋죠. 앉아서 이제 차도 한잔하고 음악도 듣고, 또는 이제 한쪽에서 바비큐 같은 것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특징 있는 형태의 파골라, 그냥 천편일률적인 것보다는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에 많이 나는 식물로 이런 모습도 상당히 강점이죠. 조합이기도 하고. 이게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벽돌들인데, 이런 폐벽돌 모아다가 이제 바닥을 최대한 수평을 유지하면서 잡았죠. 이런 이제 경계 부분을 이렇게 이제 엣지 처리를 잘 했는데, 이것도 이제 있는 돌자재 같은 거 활용을 해가지고 선을 쭉 따라서 그었죠. 지역에 나는 여러 가지 이제 폐자원을 활용해 가지고 얼마든지 이렇게 멋진 알뜰한 이제 정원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본인이 직접 이제 씨앗을 뿌리고 육묘하는 육묘 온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기 필요한 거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이게 묘를 좀 키워서 나눔도 하고, 이분에게는 여기가 정말 보배 같은 공간이죠. 위에 보면 이제 관수 시설도 잘 되어 있죠. 이제 스프링클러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위에서 밑으로 물 떨어지도록, 그래서 물 관리도 굉장히 자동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정원이 이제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있을 건 다 있죠. 예컨대 이제 이 컨테이너인데, 옛날에 여수 엑스포 때 그 연예인들이 옷 갈아입는 그런 컨테이너였어요. 근데 요걸 이제 구해서 이제 집에 처음에는 이제 연장도 두는 그런 창고로 쓰다가, 지금은 이제 안에서 바비큐 파티도 할 수도 있고, 이제 싱크대까지 놓아서 안에서 웬만한 이제 파티 같은 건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예쁘게 구성되어 있죠. 이런 것도 사실 진짜 프로 같습니다. 그래서 겨울 동안에는 이제 바비큐 같은 거 할 때 밖에 좀 추우니까 얼마든지 안에서 이제 거의 정원 수준에서 이제 즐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컨테이너 이런 것들은 지금 밖에 장미로 거의 완벽하게 덮었죠. 그리고 5월부터 이제 한 6월, 7월 여름 내내, 이 장미가 완전히 덮는, 이제 그런 멋진 이제, 건물 형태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이제 사실은 농기계 창고예요. 근데 창고를 창고처럼 보이지 않고 거의 예쁜 이렇게 건축 구조물처럼 보이죠. 그래서 입구에도 이제 당신은 꽃과 같다. 어떻게 보면 이제 꽃을 가꾸는 사람인데, 진짜 꽃, 이런 마음으로 이제 꽃을 가꿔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이제 안을 보면, 이 작업도들이 쭉 있죠. 굉장히 정갈하게 있죠. 이게 본인만 알겠죠. 뭐가 어디 있는지. 그래서 이제 이 가드너의 매직은 이제 여기서 보니까 여기 지금 용접까지 다 하시는군요. 용접 얼굴도 있고, 여러 가지 여름에 쓰는 이제 관수장치 같은 거 있고, 이렇게 아주 체계적으로 좁은 공간을 120% 공간 활용을 잘 하고 있네요. 이 공간이 참 좋아요. 이 공간이. 이제 이분에게는 여러 가지 작업장, 작업 도구들이 있고, 쉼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이제 육묘, 묘를 키우는 이제 온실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돌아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퍼골라도 있고, 그런 거 하면은 이 느릅나무 그늘 아래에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이 두 부부의 힐링터가 실질적으로 여기겠죠. 저쪽 카페 안에 이제 작업장이고 일터이고, 휴식처는 여기겠죠. 그래서 두 분이 아침에 매일 매 식사 때마다 식사 장소가 바뀐대요. 그래서 오늘은 저기 앉아서 커피 한 잔과 빵, 그리고 약간의 샐러드, 이게 이제 아침 식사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또 살아가는 얘기, 재밌었던 거, 이제 이런 이제, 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울타리는 이렇게 이제 사철나무가 딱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사철은 저쪽에 경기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쪽에 제주도까지 아주 골고루 상록으로 월동을 하니까 참 좋죠. 균일하게 일정을 딱 유지를 해주고, 그래서 얼마든지 또 필요하면 전정으로 이제 키를 좀 조절할 수가 있고, 생육이 강하니까 이파리도 예쁘지만 나중에 이제 꽃 피고 열매도 맺죠. 빨갛게. 그런 모습도 좀 보기가 좋죠. 여수 이제 메이비 정원, 우리 이제 김병곤 대표님, 이 사람들 많이 오죠.
네.
주로 오면 커피를 마셔요, 정원을 봐요?
정원을 보러 목표를 가지고 온 사람이 50이면 또 자주 다니던 분은 또 커피 맛이 반해서 오신 분들 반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반반. 아, 예, 예. 이 정원 쪽에 놓으면 내가 큰 소리 칠 텐데, 커피 또 마시러 오면 이제 각시가 좀 더 큰 소리 칠 것 같고.
네. 그래야 또 서로 가정이 좀 평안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겠죠.
예.
이 정원을 가꾸면서 좀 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찾아오고 그러면서 좀 나름대로, 야, 참 즐겁네. 예, 뭐 이런 거 한 두 가지 정도 얘기한다 그러면, 이 정원을 가꾸면서 행복한 거 한 두 가지?
첫 번째는 이제 정말 적은 꽃 한 송이라도 그 아름다움을 굉장히 이렇게 표현을 직접 해주신 분들, 아, 참 아름답다.
아, 그럴 때 기쁘다. <gasps> 예, 아름답다.
여기 이런 꽃이 있네.
아, 예, 예, 예.
이 꽃은 뭐예요? 이렇게 관심 있게 봐주신 분, 그 다음에 예, 그게 굉장히 이제 또 보람을 느끼죠.
직접 표현하는 사람들, 예, 그런 거 봤을 때 보람을 느낀다. 또,
예, 이제 두 번째는 굉장히 많은 손이 들어갔겠다.
예,
예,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이 보인다.
예.
즉 인정해 준 것 같아서 너무 힘도 나고, 그래서 제가 1년에 한 두 번, 두 번은 적고 한 세 번 정도는 꽃을 계속 이렇게 바꿔서 키워서 이렇게 그분들을, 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정해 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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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호에 맞도록. 그러니까 이제, 예, 그렇죠. 이제 정원주 입장에서는 정원에 오는 사람들이, 야, 너무 아름답다.
네.
아, 그냥 참, 아, 이곳은 뭐예요? 이렇게 관심을 보일 때.
네.
예, 그리고, 야, 이렇게 기르기까지 정말 많은 정성이 들었겠네요. 얼마나 대단하십니다. 이제 이런 인정받을 때.
네.
예, 이게 우리가 정원을 방문할 때는 그 늘 두 가지, 그걸 이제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런 즐거움도 있고, 근데 또 이제 뭐 또 반대 막 그냥 꼴불견도 있을 거고 힘든 일도 있을 텐데 그런 건 없나요?
네. 사실 있죠.
예. 예를 들면,
꽃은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근데 아직도 이렇게 그냥 너무나 관심이 지나치고 너무나 자기 감정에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꺾는다거나, 그럼 아이들이, 철없는 아이들이 와가지고 숨바꼭질 한다고 막 꽃 속에 숨어서 이렇게 정말 어렵게 키워놓은 건데 이런 사람이 볼 건데, 예, 이런 경우에 조금, 아, 저건 아닌데 하면서 이제 부모님들이 조금 자제 좀 시켰으면, 저로서는 굉장히 그 성의 있게 어렵게 키워놓은 건데 여러 사람 보라고 하는 건데, 그런 손상이 왔을 때 좀 속상하고, 그 다음에 조금 보면 유실수도 몇 개 있거든요.
예. 예, 망칠 때. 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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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이것도 보라고 해놓은 정원수의 일종인데 아무 생각 없이 뚝 따서 입으로,
그렇죠. 그런, 딸. 예, 예.
그냥 이럴 때, 그 다음에 이제 밖에 이제 모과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에 많이 이렇게 열리니까 바깥 바구니에다가 떨어진 걸 계속 아침에 모아 놓으면 필요하신 분들 한 개씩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음, 예. 음, 음, 아, 예.
한 사람이 다 가져가고 막 그냥 보자기 이렇게 가지고 와서 차에서 가져갈 때 저런 분들은 서로 나눠 가져가면 좋을 텐데 저걸 가져다 뭐 할까?
예, 다 가져갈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필요 없는 욕심이 이렇게.
욕심. 예.
근데 꽃 앞에서도 욕심이 있는 분들은 정말 이해가 안 갈 때가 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좀 속상하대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속상할 때는, 그러니까 이제, 함부로 해서 이제 훼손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냥 무심코 뭐 씨앗을 따가거나, 허락도 없이, 이제 사실 정원을 방문하면 꼭 지켜야 될 에티켓인데, 정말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함부로 손을 댄다거나, 막 훼손한다거나, 어린이들 마음껏 뭐 뛰어들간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일 텐데, 역시 이제 선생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또는 이제 모과, 그렇죠. 저도 이제 그 감이 있는데, 감을 따서 먹으면 뭐 하루나 이틀 행복하겠죠. 근데 그걸 두면은 적어도 한 두 달간 붙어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 그 가을 감색을 그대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 정서적으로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거든요. 이제 역시 이제 선생님도 이제 모과가 나무 있는 채도 좋고, 또 떨어져 있을 때 이렇게 이 바구니에 담아놓은 것도 아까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갈 때 나눔 하려고 하나씩 가져가세요.
나눔을 하려고 저는 <laughs> 조그만 거라도, 예.
그러는데 그냥, 예, 이제 하나씩 줘야 되겠군요. 그렇게 가져가면 다 가져버리니까.
아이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긴 하겠네요. 그래서 아직은 이 나눔도 상당히 좀 조심을 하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에티켓 갖추고 난 뒤에, 예, 슬슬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돼요. 근데 어쨌든 뒤에 보니까 워낙 나눔을 좋아해서인지 그 이제 육묘 온실도 있대요. 그래서 직접 이제 파종도 하고, 예, 묘도 키우고, 물론 일부 이제 상당 부분은 여기 이제 쓰기 위해서 기르는 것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주변에 좀 이게 나눔을 위해서 그런 것도 상당히 좋아 보여요.
아, 예, 조그맣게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 400평 되는 정원에서 이렇게 자기가 필요해서 별도로 이렇게 육묘하는 이렇게 하우스 있는 공간은 흔치 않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선생님 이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좋아 보여서, 야, 참 치밀한 양반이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많이.
근데 꽃이 이렇게 사다가, 이렇게 화원에서 사다가 심어 보니까 그 기간이 짧아요.
예, 예, 예.
개화 기간이. 근데 직접 여기서 육묘를 해서 피기 전에 정식을 하면 거기에 정착이 돼 가지고 꽃을 이렇게 피우게 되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런 지금 장점도 있고, 꽃을 나눠주거나 나무를 나눠주면 그 꽃을 보고 나무를 봤을 때는 항상 저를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누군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최고의 선물입니다. 예. 제가 시들시들하면, 아, 그냥 뭐 어디 아픈가? 걱정해서 전화도 하기도 하고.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그 나무 선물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굉장히 저도 그 뜻을 알아서 이제 최근에 이제 실질적으로 박사님이 이렇게 좋은 심사를 해주셔갖고 최우상을 받다 보니까,
예. 예. 뭐 충분히 뭐 자격이 넘칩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뭔가 보상을 하기 위해서 좀 어차피 심고 나무 뭐 할 거야 좀 나눠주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예, 예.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 있어요. 세상에 참 선하게 하고, 아름다움을 주고, 나름대로 참 본인도 이제 아내와 함께 좀 행복하게 이제 살고, 이 하루하루 이게 삶이죠. 뭐 나중에 뭘 이루겠다 이건 별 의미가 없잖아요.
그럼요. 예, 감사합니다.
이 정원을 가꾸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하여튼 이 여수의 정원문화 확산, 이 메이비가 책임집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계속 좀 꽃문화 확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무슨 정보가 필요하거나 필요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제가 박 박사님한테 언제든지 의뢰를 하도록.
그러세요. 정원이 꽃담은 가까우니까요. 한번 놀러 오셔도 좋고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많은 지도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 고맙습니다.